네, 안녕하세요. 1편에서 우리 EQ8 망원경 설치하는 거 다 보셨죠? 자, 두 번째로 여기 있는 키패드를 연결해서 망원경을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원을 먼저 망원경에 공급을 하겠습니다. 여기 12V 단자에 전원을 꼽습니다. 시거잭을 여기 배터리에 꼽습니다. 집어넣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전원을 켜지 마시고 모든 잭을 다 연결해야 되는데, 여기 보면 핸드 컨트롤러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에 여기 포트를 이렇게 꼽습니다. 그러고 난 후에 여기 배터리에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그리고 전원을 on 누르면 여기 불이 들어오는 게 보이시죠? 네, 그와 동시에 여기 핸드 컨트롤러도 이렇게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이 망원경 같은 경우는 사실은 휴대용 망원경이 아니라서 고정형으로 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아마 지금 원래 홈 위치로 가겠냐라고 얘기하면 고정형 같은 경우는 1번을 누르겠죠. 근데 지금은 이제 임시로 설치하는 거니까 2번을 누르고 이제 망원경 설치를 시작을 할 건데요. 제일 첫 번째 나오는 경우가 뭐냐면 태양을 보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경고는 넘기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longitude하고 latitude를 입력을 하겠죠. 위도 경도예요. 자, 앱을 이용해서 이렇게 위도 경도를 찾을 수가 있어요. 지금 보이시나요? 자, 지금 현재 위치는 경도 128도, 그 다음 위도 37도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128도 29, 0인가요? 02네요. 이렇게.
0, 128도 0이요.
자, 128도 02 이렇게 입력을 하고, 위도 같은 경우는 37도 21 이렇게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타임 존을 그리니치로부터 우리가 9시간 이후의 시간을 사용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그리니치로부터 9시간 플러스 돼 있는 타임 존을 입력을 합니다. 자, 그리고 고도를 입력하게 되어 있는데요. 고도도 요즘은 세상이 많이 좋아졌어요. 이렇게 GPS 앱을 이용하면 어디 나와 있죠? 고도가?
LED.
네, 가운데 여기 있습니다. 와, 여기가 자, 0, 소수점은 안 적히네요. 그렇죠? 254m 이렇게 입력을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날짜와 여기 월, 일, 연 이렇게 입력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며칠이죠?
6월입니다.
네, 9월 25일 그리고 2022년 이렇게 입력을 하면 됩니다.
25일.
보시죠?
자, 그리고 현재 시간을 입력하는데 현재 시간도 우리가 대략 맞추지 말고 실제 관측을 하려면 정확한 시간을 사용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또한 <laughs> 여기 보이시죠? 그래서 local mean sidereal time 지금 13시, 아 맞나? 아, 아니요, 여기 있네요. 예, local standard time을 입력하겠습니다. 그래서 19시 31분 38초 이렇게 보고 입력을 하는데, 이런 경우 어떤 방식으로 이용하냐면 19시 31분 50 이렇게 눌러놓고 얘가 50이 되는 순간 이렇게 눌러주시면 정확한 시간을 이렇게 입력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daylight saving이 네, 그 우리 서머 타임이죠. 그래서 이 서머 타임을 사용하느냐 안 하느냐, 요즘 서머 타임 잘 안 쓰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no라고 씁니다. 그래서 서머 타임인데 일괄 뭐라고요?
일광 절약 시간입니다.
네, 일광 절약 시간 <laughs> 되게 어려워요. 서머 타임 훨씬 간단하죠. 자, 서머 타임 우리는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넘어가면 이제 alignment를 시작하겠느냐라고 나옵니다. 당연히 alignment를 해야 되겠죠. 이 alignment라는 개념은 얘가 엄청 비싸고 똑똑하지만 지금 뭐가 보이는지는 나랑 같이 커뮤니케이션을 좀 알려주는 거예요. 하나의 스타를 고를지, 이제 두 개의 스타를 고를지, 이제 세 개의 스타를 고를지가 나오는데, 비싼 거는 사실 하나만 가지고 잘 되는 것도 있어요. 만약에 극축하고 이런 세팅이 잘 되어 있으면. 근데 보통 그걸로 힘드니까 two star를 많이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현재 위도하고 경도하고 시간을 알려주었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에 대략적으로 보이는 별들을 이렇게 나타내 줘요. 여기서 찾으면 목록에서 보이시죠? 이렇게 넘기다 보면 지금 현재 상황에 보이는 별들을 얘네들이 계산을 해줍니다. 이렇게. 근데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겠죠. 왜냐면 시야가 다 트여 있으면 여기 보여주는 별이 당연히 보일 텐데 뭐 건물이나 산에 의해서 가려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이제 잘 별 이름을 저희가 다 외우고 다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Stellarium이라는 앱을 켜서 지금 현재 별이 저기 있는 별이 뭔지를 같이 확인을 해준 후에, 아, 내가 이 별이 육안으로 확인이 된다, 그리고 이 망원경으로도 관측이 된다 싶으면 이제 이렇게 지금 똑같죠? 여기 보이면 아크투러스라는 별 확인이 됐어요, 앱에서. 그러면 이 아크투러스라는 별을 나는 가지고 얼라인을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엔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망원경이 이렇게 아크투러스로 찾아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망원경은 아크투러스를 찾았을까요? 안 찾았을까요? 왜 아크투러스를 못 찾습니다. 왜냐하면 처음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저기 아크투러스가 있는 위치를 확인을 하고, 우리가 일반적인 관측이죠, 그렇죠? 파인더를 이용해서 아크투러스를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게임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눈으로 보시면서, 자, 눌러볼게요. 아, 지금 잘 안 움직이네요. 그러면 요거 중요합니다. 자, 처음에는 많이 틀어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레이트를 다른 말로 얘기하면 이 망원경의 속도를 조금 높여주죠. 자, 8번으로 높였습니다. 그러면 망원경이 훅훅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그렇죠? 이렇게.
키패드를 누르면 이렇게 망원경 움직입니다. 그래서 눈으로 파인더로 아크투루스 별을 어느 정도 찾고 다시 한번 레이트를 눌러서 움직임을 줄여준 후에 정밀하게 실제 eyepiece를 이용해서 아크투루스를 정중앙에 넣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이 별이 아크투루스라는 걸 얘한테 확인을 하고 찾았어 라고 얘기하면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두 번째 별을 얼라인 하겠냐 라고 나옵니다. 아마 관측을 이 시점에서 많이 해본 사람은 아크투루스가 보이면 베가도 거의 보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별 베가를 찾아주세요 하고 누르면 얘는 두 번째 별을 찾아가게 되어 있어요. 지금 이제 두 번째 별인 베가를 찾아갔고요. 방식은 똑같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처음에 찾을 때는 요 레이트를 눌러서 망원경의 이동 속도를 좀 높여주시고 파인더를 이용해서 두 번째 찾는 별인 베가를 찾았고 시야 안에 들어오면 다시 레이트를 어느 정도 2에서 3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낮춘 후에 검안 렌즈를 보시고 이렇게 베가를 센터에 넣은 다음에 자, 엔터를 눌러주면 자, 보이시나요? 네. 너무 빨리 지나갔네요. 아, successful이라고 나왔습니다. 자, 성공했다는 얘기죠. 그리고 조심해라 라는 용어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망원경의 세팅이 끝났고요. 자, ESC를 누르면 이제 네, 여기 처음 상태로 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투어는 별들을 볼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메시에 목록, NGC 목록, 그 다음에 플래닛 같은 경우는 우리 행성이겠죠. 태양의 행성. 그리고 보통 오브젝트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별을 눌러서 위아래로 올려보시면 뭐 네임드 스타, 우리가 많이 있는 별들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별자리 별들을 볼 것이냐, 그 다음에 뭐 유저 오브젝트 내가 등록해 놓은 걸 볼 것이냐, 딥 스카이를 볼 것이냐, 이렇게 목록을 선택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만약에 네임드 스타를 눌러보면 이렇게 별들 이름이 나오고 원하는 별들을 이렇게 찾아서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이는 게 가능하면 위도 경도가 나와요. 그리고 얘를 보여주세요 라고 얘기하면 그걸 찾아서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관측을 즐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돼요. 오, 정말 갖고 싶은 망원경이에요.
너무 비싸죠?
네. 그리고 이 망원경은 아까 보셨던 얼라인만 정확하게 해주면 아마 지금 찾는 망원경들을 거의 시야 안에 100%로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망원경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 망원경을 사용하시기 전에 2편에서 보셨던 극축 맞추기 영상을 꼭 보셔야지 이렇게 극축을 맞춘 후에 지금과 같이 키패드를 이용해서 관측을 즐길 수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키패드 사용법 그리고 이 망원경 사용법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같이 우리 어떻게 안녕. 네.